우리 예수님의 영성을 이제 색깔로 표현할 때에 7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종류라고도 그렇게 나누게 되는데, 첫 번째는 사랑이라고 하는 거와, 그 다음에 거룩함, 세 번째는 선, 그리고 네 번째는 자비, 이걸 긍휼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다섯 번째는 진실이라는 건데, 이건 충성과 정직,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섬김, 섬김은 희생과 헌신이라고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종의 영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저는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섬김의 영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예수님의 영성은 섬김의 영성을 갖자 하는 제목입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 이하에서 보면 우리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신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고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보면은 우리 예수님이 죽으심을 이제 몇 시간 앞에 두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를 시작하십니다. 제자들의 발을 다 씻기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자, 얘들아, 내가 너희들에게 이렇게 본을 보였지? 너희들 이와 같이 하면서 살아가거라. 그러면서 예수님 말씀을 하세요. 근데 우리는 여기서 생각해야 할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왜 하필이면 우리 예수님이 죽음을 눈앞에 두시고 말씀하시고 싶은 게 많고 본을 보이고 싶은데 많으실 텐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면서 내가 너에게 이렇게 본을 보였으니 너희도 그와 같이 하면서 살아가라 라고 말씀을 하셨을까 라고 하는 겁니다. 이 섬김의 본, 거기에는 우리 예수님이 세 가지 의미의 목적이 있으셨습니다. 그것이 뭐냐라고 했을 때에 오늘 본문 17절의 말씀에 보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너희들은 섬기며 살아가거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한번 다 같이 본문을 읽어보실까요? 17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 같이 시작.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기 복이란 단어가 마카리오스라고 하는 단어예요. 이 말의 의미는 즐겁게 사는 거, 근심 걱정 없이 사는 거, 행복하게 사는 것을 가리켜서 마카리오스라고 하는데, 바로 너희가 섬기면서 살면 그렇게 즐겁게 살 수가 있어. 너희들 근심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살 수가 있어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 참 재밌지 않습니까? 어떻게 섬기면서 사는 사람 마음이 행복하고 섬기면서 사는 사람 마음이 즐거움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여기 영적인 원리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날 현실 교회에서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신앙생활은 행복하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교회 다니는 것은 즐겁게 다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도님들 만남이라는 것은 즐거움과 기쁨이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도 만남을 통해서 즐거우시고 오늘 예배를 통해서 행복하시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 믿는 것이 나는 너무너무 좋아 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데 오늘날 현실 교회를 보면 전혀 정반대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무슨 모습? 교회 다니는 게 지겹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님 일하는 게 행복하십니까? 괴롭습니까? 여기선 행복하다고 그래야 돼. 여러분들이 주님을 섬기는 게 즐겁습니까? 부담스럽습니까? 여기선 즐겁다고 그래야 돼요. 왜? 그것이 원칙이니까. 그런데 교회 다니시면서 주님의 일 하면은, 주님의 일 시키면 주님 일 하는 것이 괴롭다고 그럽니다. 피하려고 합니다. 하기를 싫어합니다. 그리고 핑계를 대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주님의 일을 모면하려고 이렇게 요 핑계 저 핑계 대면서 교회를 다니는 분들을 제가 많이 보게 됩니다. 그분 속에는 행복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왜 그런가 하고 보면은 섬기기를 싫어해서 그런 거예요. 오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가 행복하게 신앙생활하고 싶으니 그러면 섬기는 사람이 돼. 너 즐겁게 신앙생활하면서 인생의 삶을 살고 싶으니 그러면 네가 섬기는 사람이 되란 말이야. 오늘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중심해서 내 행복을 위해서 섬기면서 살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나의 즐거움을 위해서 행복한 인생으로 살기를 위해서 섬길 줄 아는 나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왜 예수님이 돌아가시면서 섬김의 본을 보이셨을까? 그 두 번째 이유는 오늘 본문 13절에서 14절까지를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무슨 말씀입니까? 자, 선생님과 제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자가 선생님의 발을 씻어드려야 됩니까? 선생이 제자의 발을 씻어드려야 됩니까?
제자가 선생의 발을 씻어야죠. 주인하고 종이 있습니다. 그러면 종이 주인의 발을 씻어야 됩니까? 주인이 종의 발을 씻어야 됩니까? 종이 주인의 발을 씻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한데 예수님은 선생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스승이 됐고 주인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면서 내가 너에게 이렇게 본을 보였지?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무슨 본입니까? 성숙한 어른이 되는 것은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왜 섬기면서 살아가라고 본을 보이셨을까? 그것은 어른스럽게 살아가라 그런 말씀이에요. 누가 어른입니까? 보십시오. 대접을 받는 사람이 어른입니까? 대접을 하는 사람이 어른입니까? 대접하는 사람이 어른입니다. 저에게는 손주가 있습니다. 손주가 요즘 걸음마를 하면서 그냥 천방지축으로 사방으로 막 뛰어다니려고 그래요. 그 아기를 위해서 잠시 눈을 딴 곳으로 돌릴 수가 없습니다. 왜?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그냥 받들면서 그 아이를 그렇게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식들을 돌보는 것이 부모가 하는 거예요. 어른이니까. 교회도 그렇습니다. 교회 다니시면서 교회에서 누가 어른입니까? 오래 다녔다고 해서 어른입니까? 아니면 먼저 믿었다고 해서 어른입니까? 내가 목사니까 목사라고 해서 어른입니까? 아니면 나이를 잡수셔서 연배가 되시니까 어른입니까? 주님은 아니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럼 누가 어른이냐? 섬길 줄 아는 사람이 어른이야. 할렐루야. 대접할 줄 아는 사람이 어른이야. 그런데 현실 교회를 가만히 보십시오. 교회에 오래 다니신 분들이 어깨에 힘을 주면서 목을 굳힙니다. 그러시면서 큰 기침을 하십니다. <clears throat> 내가 어른인데 교회 와가지고 나를 알아주지 않아? 교회에서 좀 더 이렇게 직분을 갖고 계신 분들 보십시오. 자기가 어른이라는 거예요. 특히 여기 목사님들도 계시는데 목사님들이 얼마나 어른 대접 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런데 예수님 뭐라 하셨습니까? 네가 그렇게 어른이 되고 싶으니? 그럼 너는 섬기란 말이야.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우리 주님이 돌아가시기 직전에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면서 본을 보이신 그 본은 너희들 애들처럼 살지 말고 어른이 돼서 살아가. 할렐루야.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나와 여러분들은 모두 다 어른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애들처럼 잘 삐지고 애들처럼 잘 토라지고 교회 와가지고 나 안 알아준다고 시험 들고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다고 삐져서 이제 교회를 그만두고 그거 오늘로 끝나셔야 돼요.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은요, 아하, 내가 어른이 되면은 내가 가서 붙잡아주고 내가 가서 돌보아주고 내가 가서 안아주고 내가 가서 섬겨줘야 되는구나. 할렐루야. 우리 주님이 그렇게 본을 보이시면서 하신 말씀인 줄 알고 다 어른스럽게 어른이 되셔서 주님 섬기실 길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왜 주님이 이렇게 죽음을 앞에 두시고 발을 씻기면서 섬김의 본을 보이셨을까? 세 번째 이유는 마태복음 10장 13절에 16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 예수님이 제 설교를 막 많이 이렇게 하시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옹후에 있을 때에 그때 마침 아이들도 오게 됐더라는 거죠. 아이들이 예수님께로 가까이 가서 예수님 말씀을 듣고 아마 예수님께 가까이 가서 예수님의 사랑을 받으려고 했던 모양이지요. 근데 제자들이 막 야단칩니다. 지금 어른도 들어오기가 자리가 좁은데 니들 여기 왜 와? 나가 놀아! 그러면서 제자들이 이 아이들을 야단쳐서 내쫓으려고 하니까 예수님이 얘들아 무슨 소리냐? 아이들을 내게 오게! 그래가지고 그 아이를 안으시고 교훈하십니다. 너희들 천국에 가고 싶으니? 너희들 이 천국을 이렇게 어린아이들과 같이 받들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가 없어. 거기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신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결단코 못 들어간다고. 무슨 말씀입니까? 섬긴다라고 하는 것은 내 생각 속에 관심을 갖는 겁니다. 섬긴다라는 것은 내 생각 속에서 떠나면 안 되는 거예요. 받들어 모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생각 속에 천국을 갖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고 교회 다니면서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시고 사십니까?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받들어 모셔가지고 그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힘쓰고 있느냐는 얘기예요. 하루 종일 살아가면서 예수님 생각 한 시간도 못 하시는 것 같아. 하루 종일 생활하시면서 천국에 대한 그리움이 30분도 없는 것 같아.
인생을 살아가면서 신자들이 돌아갈 천국보다 더 좋은 것이 어디 있어요? 우리가 기대할 만한 것이 내가 돌아갈 천국보다 더 기대할 게 무엇이 있느냐고요. 할렐루야. 거기는 살아가는 우리 예수님이 계십니다. 거기는 가서 영원히 함께할 우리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아멘.
천국이 어떤 곳이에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근심도 없고 걱정도 없고 염려도 없고 거기는 슬픔도 없고 아픈 것도 없는, 예? 괴로움도 없는 곳이 천국이잖아요. 하나님의 나라 먹고 마시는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게 좋은 천국에 대해서 전혀 관심도 없습니다. 전혀 생각도 안 합니다. 그러면서 천국 간다고 그러는 거죠. 왜? 예수 믿기 때문에. 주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네가 나를 믿으니? 그럼 나를 관심 가져봐. 네가 나를 믿니? 그럼 나를 한번 받들어 봐. 네가 나를 믿니? 그럼 네 마음속에 네 생각 속에 나를 좀 있게 해봐. 할렐루야! 그래서 천국 가는 열쇠가 섬기는 거예요. 섬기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예수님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영성을 가지고 사셔야 돼요. 무슨 영성? 섬김의 영성. 왜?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성숙한 어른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천국 가는 열쇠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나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섬김의 영성을 다 가지셔서 행복하고 멋지게 신앙생활 하시다가 우리 다 천국에서 만나십시다.
아멘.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